그 유대인 여자처럼 이인미. 어느 찬란한 날 당신이 내게 무엇을 줄고 질문해 주신다면 내 영혼의 맑은 눈물 풀어 그 유대인 여자처럼 오래도록 당신의 발을 닦게 해 주십시오. 당신만이 나의 배고픔이며 당신만이 나의 양식, 당신만이 나의 옷이며 당신만이 나의 집이기에 당신과의 시간만이 나의 역사가 됩니다. 어느 외로운 날 당신이 내게 무엇을 줄고 질문해 주신다면 내 영혼의 상한 머릿결 풀어 그 유대인 여자처럼 오래도록 당신의 발을 닦게 해 주십시오. 당신만이 나의 완전한 사랑, 죽음 이긴 생명의 길, 당신만이 나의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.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뵈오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. 시편 십칠 편 십오 절.